지금 우리 유효주 프로님께서 9번 아이언 잡고 계시는데 한번 샷부터 시범 보여줄 수 있을까요?
네.
Good shot! <gasps> 와, 야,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
Good shot. 지금 우리 프로님의 스윙을 잠깐 보니까요. 정말 사실 시원한 스윙으로도 좀 유명한 거 본인도 알고 계시나요? 어깨가 올라가는 게 진짜 유연해 보이시네요. 근데 저희 같은 이런 아마추어들은 그렇게 스윙을 할 때 뭔가, 뭐랄까, 활 당기듯이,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?
네, 네, 알고 있어요.
네, 활 당기듯이 이렇게 거의 최대한으로 몸을 쓰면 실수가 날 확률이 너무 높잖아요. 그죠?
아, 그쵸.
그래서 필드에서 좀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실수를 줄일 수 있는, 레귤러혼을 잘할 수 있는 이 숏 아이언 구사법을 좀 간단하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?
네. 음. 일단 이런 숏 아이언 같은 경우는 거리를 많이 보내는 클럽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정확한 거리와 또 정확한 방향이 되게 중요한 클럽인데, 그래서 이제 백스윙을 좀 크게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많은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너무 백스윙을 이제 크게 해서 오버스윙을 하다 보니까 좀 임팩트를 정확히 하는데도 좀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좀 거리나 방향 면에서 많이 실수를 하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제 생각에는 항상 조금 한 70% 정도의 백스윙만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네, 생각보다 짧게 하셔도 다 올라가거든요.
맞아요.
네, 그런 걸 좀 제일 중요시 생각하면 숏아이언에서는 좀 더 방향성이나 정확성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러니까 스윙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 관건이란 말씀이시네요.
네.
의식적으로.
네, 의식적으로.
그죠?
많은 분들이 되게 오버스윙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도 다 오버스윙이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짧게 이런 한 요 정도까지만 든다고 생각을 하셔도 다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세요. 그래서 조금 더 짧게 한 이 정도까지 올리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최적의 좀 스윙 크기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본인도 모르게 굉장히 높이까지 올라가 있는 자신의 백스윙을 발견할 거예요. 그죠?
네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스윙 부탁드릴게요.
네.
Good shot.